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번 시간에는 제가 comprehensive exam 이후로 한두 달 빌빌대다가 운동을 딱 시작하니까 일주일 뒤에 그 슬럼프를 극복을 해가지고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문제를 풀고 기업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교수님께서 이제 너의 첫 논문 진행시켜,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운동과 식단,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빠졌을 때 운동과 식단이 정말 중요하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전에 성취해봤던 그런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빠졌을 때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. 이 정도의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저의 첫 논문을 쓰면서 교수님한테 배웠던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heers. 자, 그래서 교수님이 이렇게 진행시켜! 이렇게 된 거죠. 진행시켜! 라고 딱 말한 다음에, 그래, 내일 몇 시에 어디서 보자. 내가 너에게 논문을 쓰는 법을 강의해 주마. 이러면서 딱 미팅을 잡으신 거야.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됐죠. 왜냐면 대가가 가르치는 논문 쓰는 방법. 그래서 그 다음날인지 몰라. 지금 7년 전이라 기억이 안 나. 어쨌든 그 미팅 때 딱 가서 단둘이 하는 그 미팅. 진영아 왔냐? 그래, 이제 앞으로 너에게 논문을 쓰는 법을 알려주겠다. 굉장히 빠르게 할 거니까 잘 듣고 가서 열심히 하라고. 10분 정도의 강의를 한 거야. 진짜 빠르게 강의를 한 거야. 어쨌든 그 10분간의 트레이닝 과정에서 이것저것 얘기를 해주셨는데, 일단 첫 번째, 논문의 너의 첫 번째 목적은 너의 새로운 scientific contribution을 매우 논리정연하게 설명하면 된다. 길이는 상관이 없다. 여기서 교수님이 해주신 말씀은 길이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수학에 나오는 논문들 보면 한 장짜리 논문도 있고, 예를 들어서 이 정리의 반론은 이거다 하면서 뭐 한 장짜리 논문도 있고, 길이는 상관이 없다. 너가 해낸 scientific contribution을 논리정연하게 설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. 그리고 두 번째로 reproduce. 어? 너가 논문을 딱 썼으면 남이 너의 논문을 보고 너의 방법론을 그대로 따라가면 동일한, 그리고 사실 요즘에 뭐 통계적인 뭐 이런 fluctuation이 있으니까 그래도 비슷한 그런 결과를 생성을 할 수 있어야 된다. reproduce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두 번째가. 그리고 세 번째, 피규어를 잘 만들고 살을 이렇게 붙이면 된다. 너가 내려고자 하는 저널은 논문이 제한 개수가 8개니까 뭐 6개에서 8개 정도 이렇게 피규어를 잘 만들고 그러면 structure가 딱 완성이 되니까 그 다음에 살을 잘 붙이면 된다. 그리고 네 번째, 너의 결과가 직접 말하게 해라. 어? 여기 뭐 영어로 써놨는데 Let the result speak for themselves. 아, 오그라들어. 나 영어 강의해야 되는데. 너의 결과가 말하게 하는 게 쉽다. 아니, 여러분들 뭐 박사 뭐 말년차나 뭐 그 이후 되면 논문 볼 때 이렇게 그냥 피규어만 쭈르륵 봐도 결과 그리고 논문을 어떻게 썼는지, 논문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게 어느 정도 다 보이잖아. 그러니까 결과가 스스로 말하게 해라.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딱 10분간의 트레이닝이 끝나고 잘 알았지? 이제 가봐.
일단은 너가 쓰고자 하는 논문의 figure outline을 일단 짜서 너한테 가져와봐 이러는 거야. 되게 혼란스러운 그런 감정으로 나왔죠. 그래서 뭐 어쨌든 제 나름대로 <laughs> 열심히 제가 figure outline을 만들었습니다. 저의 lab 선배들이 어떻게 논문을 썼나 그걸 보고 참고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뭐 어쨌든 그래서 figure outline을 제 나름대로 만들어서 제가 교수님한테 이메일로 보냈죠. 교수님, 제가 figure outline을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교수님이 답장이 없어. 한 2주인가 3주인가 답장이 없는 거야. 근데 저도 이렇게 슬럼프에서 나와서 다시 열심히 하는 모드로 이렇게 가기는 했지만 논문이 한 편이라도 있어야 그게 자부심이 생기지. 어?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너무 급한 거야. 어? 나 왜 박사과정 3년차가 다 끝나가는데 왜 논문이 하나도 없지? 그냥 너무 너무 급하니까 무작정 그냥 가가지고 교수님 연구실 가서 그냥 무작정 문 두들겼어. 그러더니 교수님이 보고 "어? 야, 그래, 들어와." 이러는 거야. "야, 너 왜 왔냐?" 이러는 거야. "아, 내가 2주 전에 outline 보였는데 왜 아직도 답장이 없으시냐고." "아, 그랬어? 한번 보자. 그래, outline 야, PPT 한번 띄워봐." 이 얘기는 제 논문 저기 그 뭐 SCI 5개 그 뭐 논문 영상 거기서 했을 거예요. "아, 그래? 너 저기 알았어. 너 PPT 띄웠으니까 한번 보자." 이러고 그때 figure가 뭐 6개인가 8개인가 있었어. Figure를 이렇게 딱 보더니 이렇게 휘리릭까지는 아니었어. 지금 생각해보니까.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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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 이 정도였던 것 같아. 그리고 8개를 다 보니까 나는 너 figure 8개를 보면서 나는 하나도 못 알아들었다. 그리고 이 figure는 왜 이렇게 더럽냐. 중요한 거에만 딱 집중을 해서 결과를 보여줘야지 막 진짜 왜 그러냐. 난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. 그리고 얘는 결과가 이상해. 이게 그래프가 두 개가 딱 붙어야 되는데 너 이거 시뮬레이션 잘못한 거 아니야? 실제로 알고 보니까 진짜 잘못했어. 아무튼 그러니까 다시 해가지고 가져와라. 나가! 그래서 나갔죠. 뭐 말이 다 옳으니까 좀 시무룩해져가지고 나왔죠. 그러면서 교수님 말을 잘 생각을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논문을 쓸 때 또 다른 가장 중요한 하나를 잊고 있었던 거지. 사람들이 알아먹어야 된다. 보고 알아듣기 쉽게 해야 된다. 그런 사실을 제가 잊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딱 돌아가가지고 figure 이런 걸 잘 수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했던 게 딱 outline 보내면 또 교수님한테 답장 2주 만에 오고 그러면 또 confirm 받고 또 논문 쓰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예 그냥 논문을 다 써버렸어. 그냥 드래프트를. 이렇게 처음 드래프트를 쓰니까 굉장히 또 논문의 질이 허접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교수님한테 혼나는 게 또 너무 싫잖아. 그래서 드래프트를 쫙 완성을 시켜놓고 한 일주일, 2주일 동안에는 매일 퇴고만 했던 것 같아. 얘는 문장이 너무 장황해. 얘는 문장이 표현이 너무 이상해. 제 나름대로 계속 보고 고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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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많이 고쳤어요. 제 나름대로. 과연 교수님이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응하실까? 논문을 교수님 이메일로 딱 전송을 했죠. 아, 이것도 무서운데 싶으면서 어쨌든 또 기다렸습니다. 기다렸는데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이 first draft를 딱 보내니까 교수님도 좀 놀라셨던 것 같아. 얘가 outline으로 안 가고 바로 그냥 드래프트로 가버리니까. 그리고 그 첫 드래프트가 좀 읽어줄만 했나 봐. 그래가지고 한 3일인가 4일 있다가 답장이 딱 오더라고. "진용아, 너 잘 썼어. 잘 썼고 내가 조금 수정을 했으니까 이 수정에 대해서 address하고 그리고 우리 lab 비서분한테 editing을 받으면 바로 논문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자. 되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. 그렇게 해가지고 논문을 제출을 하게 됐죠. 저희 분야에서 굉장히 좋은 저널에 제출을 했습니다. reviewer 분들도 제 논문이 굉장히 읽기 쉽다고 생각을 했는지 first round revision이 되게 빨리 왔어요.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온 것 같아. 그리고 reviewer 코멘트도 별로 없었어. reviewer 1은 생각도 안 나. reviewer 2도 코멘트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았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너 논문에서 했던 일이 실제 industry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거기에 대해 조금 discussion을 해서 살을 조금 더 붙였으면 좋겠다. 이런 식의 코멘트가 왔어요. 너의 논문이 industry에 미칠 영향. 아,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아니, 그 모르잖아요. 그 당시에 industry에 가본 적도 없고. 그래가지고 revision을 하는데 거의 막 그냥 두 문단, 세 문단씩 막 답변하고 막 그 글도 거의 그 introduction이랑 conclusion을 막 거의 뒤집을 듯이 막 뒤집으니까 교수님이 딱 보고 "진용, 너 지금 그거 멈춰. 이번 revision은 내가 맡을게. 내가 하는 revision 보고 딱 배워. 이거는 너가 리뷰 코멘트 온 거 보면은 그냥 조금만 수정해서 하면 돼. 간단간단하게 할 걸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. 그러면서 교수님이 그거를 이렇게 받아서 교수님이 revision을 하셨습니다. 이제 second round revision을 기다렸죠. 근데 진짜 한 일주일 있다가 답장이 왔어. Reject이 왔어. Reject이 일주일 있다가 그 reviewer들이 교수님의 그 revision을 마음에 안 들어 한 거야. "야, 너 이거 여기에 대해서 성의 있게 revision을 해야지 이렇게 대충대충 revision 하면 되냐" 이러면서 바로 reject을 주더라고. 그 당시 제 심정은 어땠냐? 너무 재밌었습니다. 조금 안타까운 감정도 있었지만 아, 이렇게 돼가도 한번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나무에서 떨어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뭔가 약간 카타르시스랄까, 뭔가 상쾌함, 통쾌함 그런 게 느껴졌던 거죠. 그리고 사실 교수님이 굉장히 저를 support 해주시고 care도 해주시고 그 펀딩도 막 이렇게 챙겨주시고 그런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사실 막 교수님이 밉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교수님한테 아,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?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우리 분야에 내는 저널이 A랑 B 저널이 있는데 이번에 A 저널에 낸 거였었거든요. 얘는 근데 impact factor가 좀 높고 B는 impact factor가 좀 낮아. 근데 미국에서는 얘네 둘을 거의 동등한 수준의 그 저널로 쳐주거든요. 그래서 야, 이제 A 저널 안 됐으니까 B 저널 가서 내자 이렇게 한 거야. 근데 저는 아무래도 한국 학계에 대한 그런 생각도 있고 하다 보니까 impact factor가 높은 저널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지. 그리고 제가 제 입장에서도 뭐냐면 이거 다시 내면은 낼 수 있을 것 같은 거야. 너무 리뷰 코멘트도 좋게 왔고. 그래서 교수님한테 그랬죠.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겠는데 그래도 A로 한 번 더 가는 게 좋겠습니다 하니까 아 그래, 너 마음대로 해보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제출을 하고 두 번째 똑같은 저널을 냈을 때는 accept을 받았습니다. 이거는 좀 기쁘더라고. 학자로서 첫 걸음을 떼게 된 거죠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살짝 아쉬워. 뭐가 아쉽냐? 그 첫 논문 이후로 제가 지금까지 주저자로 7편의 논문을 냈는데 그 첫 논문의 citation을 넘는 논문이 아직까지 없어요. 하나 생길 것 같아. 근데 아직까지 없어. 왜 그럴까? 진단을 해봤는데 결론은 이거야. 첫 논문은 진짜 열심히 퇴고를 너무 많이 했다. 진짜 열심히 퇴고에 진짜 정성을 기울였다. 표현 하나하나, 문장 하나하나 그런 거에 대해 신경을 진짜 많이 썼다. 근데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논문은 accept을 받을 정도까지는 됐지만 그만큼 내가 신경을 쓰진 못했고 그게 citation으로 드러난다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절치부심해서 퀄리티에 굉장히 신경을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교수님께 배운 논문을 쓰는 방법, 논문을 잘 쓰는 방법 5가지는 첫 번째, 새로운 contribution을 논리정연하게 잘 설명하는 게 중요하다. 길이는 상관없다. 두 번째, 너의 논문은 reproduce 할 수 있어야 된다. 남들이 논문을 보고 따라했을 때 동일하거나 최소한 비슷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. 세 번째, 피규어를 잘 만들고 살을 잘 붙여라. 네 번째, 너의 결과가 직접 말하게 해라. 글로 막 이렇게 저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려고 하지 말고 분명한 결과로 말을 해라. 다섯 번째, 다 관련된 건데 쉽게 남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. 옛날 영상과 조금 비슷하죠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 진용이하고 재미나게 잘 지내세요. 우리 진용이 참 재미있고 착하고 멋진 아기예요. 끊을게요. 바이바이.